갑시다. 용궁 구름다리.
와, 파도 봐, 파도.
오, 오.
파도.
그래, 어버버네.
아니, 저기다 낚싯대를 갖다 놓은 사람은 어떻게 저길 갔을까?
야, 그거 좋다.
어?
어?
저길 어떻게 갔을까?
뭘 어떻게 가?
요 내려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.
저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나? 일로 가야지.
아니, 여기 왜 사람을 둬? 어? 다 열쇠를 잠가놔서 가래도 못 가는데.
아니, 사고 날까 버리지. 이거 바람이 많이 부니까
아니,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뭔 사고가 나냐고.
왜 안 나겠어?
안 나지.
사고 나봐라. 사람 배치 안 해서 그랬다고 또 난리치고. 응?
이건 초소네, 초소.
초소야? 용궁 구름다리. 안녕하세요. 갑시다.
여기는 정말 경비 쓰던 데인가? 어, 다리 아파.
조심히 다녀오라잖아. 저 아가씨가.
아니, 너무 과잉 친절이야.
어.
뭐, 사탕 같은 거는 거기서 드시지 마시고요.
올라와서 먹고.
나 저 위에 가서 사진 찍어야지.
요 위에 둘레길인가 봐.
어디가?
졸로.
그래?
저 아가씨한테 물어봐. 요 위에 올라가면 뭐 있어요?
아무것도 없어요. 어, 고양이다. <laughs> 야옹아. 쟤 뭘 볼까?
모르지.
야옹아.
누군데 자꾸 불러 그러잖아.
아이, 고개 안 주는 거 봐. 아, 다리야.
바람은 없는데 파도는 치네, 그지?
예, 아, 아니, 바람도 부는데요?
예?
바람도 세요.
새에 아까 내려 내려가는 별로 안 세고.
예. 영이,
아, 예뻐. 야옹아. 아이고, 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 너 앉아있어. 내가 갈게. 어머야. 좀 얼굴 만져볼라 했더니.
저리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?
저리에 부도 전망대라고 전망대 가는 길이 있어.
아, 아.
아, 여기?